안녕하세요. 윤우아범의 돈 벌어주는 이야기의 윤우아범입니다. 오늘은 이천십팔 년 팔월 이십일 월요일 또 동부법원 저번 주에 방송했던 결과 알려드리고, 이천십팔 년 팔월 이십칠일 월요일 동부법원이랑 인천법원 진행한 사건들 경매 낙찰 예상가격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저번 주에 방송했던 동부법원 먼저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이 두 건 다 모두 유찰될 거라고 말씀드렸었는데 위에 십칠 타경 오만 삼천팔백삼십이 호는 변경이 됐고요. 이천십칠 타경 오만 삼천구백팔십육 호는 취하가 됐습니다. 인터넷 대법원 경매정보 사이트에 들어와서 보시면 경매 물건란에 기일별 검색 창을 눌러서 확인하시면 각 법원에 진행하는 물건들을 일자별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 이천십팔 년 팔월 이십칠일 월요일 동부법원 먼저 알려드리겠습니다. 빨간색 박스 쳐놓은 두 물건은 유찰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어, 두 물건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천십칠 타경 사천십사 호 부동산 강제경매 사건입니다. 소재지는 서울특별시 강동구 명일동 고덕주공아파트, 어, 구백이 동 육백오 호 물건입니다. 감정평가액은 오억 구천만 원이고 최저 매각가격도 오억 구천만 원입니다. 어, 이 건물 구조는 철근 콘크리트조고 면적은 팔십삼 점 오이 제곱미터입니다. 이천십팔 년도 실거래가격을 보시면 칠월 달에 오 층이 칠억 사천오백, 유월 달에 일 층이 칠억 천, 삼 층이 칠억 사천, 오월 달에 오 층이 칠억 사천오백, 구 층이 칠억 육천오백에 거래가 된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감정가격은 오억 구천만 원이고 매물 시세는 칠억 오천만 원에서 팔억 원입니다. 실거래 가격은 칠억 사천오백만 원이고 낙찰 예상 가격은 육억 팔천이백만 원에서 칠억 이천팔백만 원입니다. 다음 이천십팔 타경 천이백사십일 호 부동산 임의경매 사건입니다. 소재지는 서울특별시 강동구 천호동 동아하이빌 아파트 백일 동 천백육 호 물건입니다. 감정평가액은 사억 원이고 최저 매각가격도 사억 원입니다. 위 건물 구조는 철근 콘크리트 벽식 구조고 면적은 오십구 점 구팔 제곱미터입니다.
이천십팔 년도 실거래 가격을 보시면 칠월 달에 이 층이 사억 팔백만 원, 오월 달에 오 층이 사억 천만 원, 사월 달에 십육 층이 사억 천팔백만 원, 십사 층이 사억 천오백만 원에 거래가 됐습니다. 감정 가격은 사억 원이고 매물 시세는 사억 사천에서 사억 육천만 원입니다. 실거래 가격은 사억 천팔백만 원이고 어, 낙찰 예상 가격은 이번 회차는 사억의 신건이기 때문에 어, 유찰이 될 가능성도 있는데, 지금 실거래 가격을 보면 유찰이 될 게 맞는 것 같은데 지금 현장에 나와 있는 매물은 사억 사천에서 사억 육천에 물건이 있거든요. 그 현장 매물 시세로 기준으로 하면 사억 원에서 사억 천팔백만 원 정도의 낙찰이 될 거라고 예상을 합니다. 다음 인천법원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천십칠 타경 오십일만 사천이십일 호 부동산 강제경매 사건입니다. 소재지는 인천광역시 남구 주안동 보미리즌빌 천오백이 호 물건입니다. 감정평가금액은 이억 사천칠백만 원이고 최저 매각가격은 일억 칠천이백구십만 원입니다. 위 건물 구조는 철근 콘크리트 구조고 면적은 팔십사 점 구팔 제곱미터입니다. 이 물건은 지금 유치권이 신고가 되어 있는데 어, 유치권 신고한 어, 보미건설에서 유치권 철회 신고서를 제출했습니다. 십팔 년도 실거래 가격을 보시면 오월 달에 십사 층이 일억 육천팔백, 사월 달에 팔 층이 이억 삼천오백, 삼월 달에 육 층이 이억 사천, 십오 층이 이억 사천만 원에 거래가 됐습니다. 어, 감정가격은 이억 사천칠백만 원이고 매물 시세는 이억 사천오백에서 이억 오천만 원입니다. 실거래 가격은 이억 삼천오백만 원이고 낙찰 예상 가격은 어, 지금 실거래가랑 어, 매물 시세 기준으로 했을 때 어, 이억 천삼백만 원에서 이억 이천만 원입니다. 근데 이 금액은 어, 유치권 철회가 어, 전부 다 철회가 됐을 경우에 유치권이 없다고 배제하고 생각한 금액이고요. 유치권 신고서에서 강제 경매를 진행하는데 그 금액이 일억 오천만 원이거든요. 근데 철회서 내용을 꼭 확인하셔서 금액이 전부 다 철회가 된 건지 어, 유치권이 없는 건지 어, 입찰 보실 분들은 반드시 확인하셔서 응찰을 하셔야 되고, 만약에 그 금액이 있다고 하면 어, 그 금액 배제하고 입찰을 보셔야 되니까 어, 이번 회차는 유찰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아, 이상으로 오늘 어, 저번 주에 방송했던 낙찰 결과 알려드렸고, 어, 다음 주 동부법원이랑 인천법원 어, 진행한 사건들 경매 낙찰 예상 가격 알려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